목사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온 모든 인생의 문제들은 주님이 담당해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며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을 하늘로부터 공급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모든 오가는 발걸음을 하나님이 세밀하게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또 인도하심을 누리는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 장 드리겠습니다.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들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예수님은 율법에 대해서 어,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면서 표면적으로는 예수님이 이 땅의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처럼 보여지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으나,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은 율법을 완성하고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율법을 완성하셔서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지 아니하도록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또 한 가지 율법의 관심이 마음과 내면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실제 법을 어기는 것, 그 현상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근원과 내면에 관심이 있어서 우리가 이 법을 어기기까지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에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 본문에는 보다 더 적극적인 율법의 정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은 어, 그것을 지, 그 법을 지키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그 선에서만 요구하는 것만 지키면 되느냐? 어, 그것이 세상의 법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더 적극적인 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크게 세 가지 율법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악에게 저항하지 말고 더 적극적으로 불의한 일을 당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어떤 법의 기준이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런 거죠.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보다 더한 율법의 정신을 말씀하셨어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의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도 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십일 절에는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면 그 로마라는 나라가 이제 어떤 나라를 지배하게 되면 피지배국의 사람들에게 무리한 어떤 노동과 일을 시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다 보면 그 피지배국의 사람들이 무리한 학대에 의해서 건강을 잃거나 생명을 잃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런데 그러한 그 한계가 바로 그 이 오리예요, 오리. 문자적으로 약 한 천 걸음 정도 어, 가, 그 의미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오리를 가게 하면 오히려 십리까지 가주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또 사십이 절에 보니까 구하는 자에게는 주고 어, 꾸고자 하는 자에게는 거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법은 요구하는 것만 해주면 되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주는 법은, 새로운 법은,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오히려 악에게 저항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보다 더 적극적으로 그 악인들의 요구를 수용해주고 들어줘라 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율법의 정신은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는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는 사람에게 사랑하고 우리에게 좋아하는 만큼 좋아하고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는 만큼 은혜를 베푸는 것이 세상의 질서고 세상의 원리죠. 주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것이 세상의 법이죠. 원수는, 아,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인지상정이고 또 시대적인 가치 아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히려 주님은 원수는 원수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고 너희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은 너희의 기도의 대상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아멘. 이 사십오 절은 일반 은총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해를 주시는데 에, 선인들에게만 햇볕을 주시고 악인들은 햇볕을 안 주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는데 착한 사람들에게만 비를 내리시고 어, 악인들에게는 비를 내려주지 않아서 그들로 하여금 그 가뭄에 죽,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반 은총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신다. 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반 은총으로 모든 인류를 구원해 주셨어요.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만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십자가에 내몬 사람들, 자신을 저주하고 그리고 자지, 자신에게 모든 비난을 쏟아붓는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고 또 로마의 병정들을 위해서도 죽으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의 햇빛을 비춰주시고 모든 사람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악인들에게는 악하게 하고 또 선인들에게만 선하게 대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는 오히려 원수를 사랑하고 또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본문이 보여주는 율법의 정신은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한 것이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자, 우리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기 힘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너희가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에게 상을 준다라는 말씀이죠. 또 너희가 형제에게만 문안하고 인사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 그건 이방인들도 한다. 그것은 어, 믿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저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어, 나는 너희에게 이같이 가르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면서 사십팔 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저 그 앞에서 보여주었던 사십오 절의 일반 은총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을 통해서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었던 것처럼 너희도 너희를 좋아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너희를 핍박하고 너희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그러하셨듯 그 온전하심을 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이건, 이건 본능적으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율법의 정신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어, 우리가 어, 율법만 지키는 것이 다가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은 그 이상 악에게 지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기고 불의한 일을 적극적으로 오히려 더 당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적극적으로 손해를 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이 있다면 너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모든 사람에게 일반 은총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너희는 선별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너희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만 잘하지 말고 오히려 너를, 너희를 박해하고 또 너희를 악하게 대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보여주셨듯 그 온전하신 사랑을 모두에게 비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주님이 보여주셨던 그 율법의 정신을 오늘도 충실히 순종하는 하루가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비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된 십자가가 인류의 구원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추구하는 그 삶도 조롱거리와 비방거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오히려 원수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악인까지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하고 핍박하는 사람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힘들고 어렵고 또 고통스럽지만 주님이 가셨던 그 온전하신 길을 우리도 쫓아가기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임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순종하기 벅차고 괴로울 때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성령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우리가 주님의 뒤를 따르는 온전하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온전하심을 따라 우리도 온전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